안녕하세요. 동네 축구 고수 동고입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22살 조용준이고 지금 축구 이제 좀 맘먹고 하고 싶어서 이제 동구님 영상도 보고 해서 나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해서 무료 레슨이라길래 한번 이메일 보냈더니 차분하게 좋게 좋게 해주셔서 예, 오게 됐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이제 축구를 제대로 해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뭐 선수를 생각하시는 건가요?
네네. 예, 그쵸. 하면은 이제 선수까지 하고 싶어서 이제 제대로 하려고 하고 있죠.
네. 그러면은 최종 목표는 뭐 약간 K3 리그 약간 그런,
근데 일단 지금 첫 번째 목표는 이제 K3 리그로 생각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저랑 거의 똑같은 루트를 지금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쵸. 예, 그쵸, 그쵸.
저도 일반인 출신에서 이제 테스트 보고 이제 들어간 그런 거여서 제가 뭐 도움 드릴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선수 준비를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저도 같은 일반인이었던 입장에서 뭐 운동은 어떻게 했고 그 경기 외적인 다양한 요소들도 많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쵸.
자, 그럼 강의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먼저 발등으로 5개 한 발당 패스 주시겠어요? 자, 발등으로 발등 됐다. 그러면 이제 인사이드 똑같이
사이드. 오케이.
발등에 딱 대는 그렇죠. 좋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일자로 가게끔 이렇게 줘야 돼요. 그 아마추어 입장에서는 경기력도 중요하지만 그 외적인 것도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솔직히 기본기나 기량, 실력 이런 부분에서는 그 아마추어가 선수를 따라잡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선수들은 이제 평생을 축구만 해왔는데 뭐 잠깐 기본기 훈련에서 선수들만큼 할 수 있다 이러면은 전부 다 축구 선수 할 테니까.
네. 제가 궁금한 게 그럼 그 기본기 차이가 어떻게 느껴져요?
네. 네.
체감상 뭐 경기할 때 느껴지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쵸. 예를 들면은 뭐 공 이제 실제 경기 선수들 경기할 때는 일반 그 아마 동아리 축구나 뭐 조기 축구처럼 패스가 이렇게 천천히 오는 게 아니라 패스가 엄청 빨리 돌아가거든요.
네. 네. 음. 어.
그래서 패스 강도부터가 다른데 평소에 그 친구들이랑 찰 때 천천히 오는 그 패스들 받다가 갑자기 그 빠르게 공이 오기 시작하면은 그거 컨트롤하는 것조차도 힘들더라고요.
어. 그게
그래서 네, 저는 처음에 이제 선수들하고 뛸 때 약간 이런 생각도 했어요.
그런 차이가 또 있구나.
나 일부러 아마추어라고 이거 한번 컨트롤 해봐, 이런, 일부러 세게 주나?
아, 세게 주나? <laughs> 뭐.
약간 이런 생각 들 정도로 패스가 엄청 빠르게 오거든요.
어.
그래서 그거 컨트롤하는 것조차도 잘 안 돼가지고, 그리고 그거를 바로 리턴 내주거나 뭐 그걸 바로 이제 퍼스트 터치로 가져가거나 이러는 것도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무리 연습을 해도 선수들만큼의 그 자연스럽게 진행이 잘 안 되더라고요.
어. 어. <laughs> 음. 아, 그게 그러면 처음에 약간 그렇게 그게 어색하셨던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계속 한 몇 달을 해도 그게 좀 편안해지는 게 없.
이게 개인적으로는 잘하는 사람들하고 계속 축구를 하면은 실력이 엄청 빨리 늘어요.
네네. 네. 음, 음,
그래서 저도 막 처음에는 자세도 엉성하고 그리고 막 기본기도 안 좋고 이랬는데 계속 이제 개인적인 운동도 하고 웨이트도 하고 기본기 연습도 하고 이제 계속 훈련을 같이 하다 보니까 그 빠른 템포에 적응이 되더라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적응을 하게 되는데 그래도 선수들만큼의 그 기본기는 개인적으로는 그 평생 해온 선수들의 기본기는 단시간에 절대 따라잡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저는 그 선수들하고 같이 뛸 때 기본기를 아무리 지금 하려고 해도 시간도 없고 지금 이미 같이 팀에서 뛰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래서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될까 생각을 하면서 이제 스스로 결론을 낸 게 기본기적인 게 아니라 머리를 쓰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어, 그쵸. 네. 음, 저 훈련, 네. 네. 어,
상황에 따른 판단을 많이 할 수 있게 공부를 했어요. 지금 이제 기본기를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개인적으로는 다음 동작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내 위치에서는 내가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거를 좀 공부를 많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런 공부를 이제 선수들이 같이 생활을 해가지고 저는 이제 자유롭게 선수들한테 야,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계속 물어보면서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머릿속에 그 상황을 계속 그리면서 다음 동작을 어떻게 할지 계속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기본기도 중요하지만 제일 많이 생각했던 게 다음 동작 어떻게 할지를 정말 많이 생각했어요.
네.
왜냐면은 선수들이 압박을 너무 빨리 들어오니까 실제 상황에서도 압박이 너무 빠르다고 느껴지거든요.
음,
그래서 아, 이거 이렇게 컨트롤 해야지 이 생각하기도 전에 압박이 들어와가지고 저는 계속 생각한 게, 아, 압박은 무조건 빨리 들어오니까 그 압박을 피하기 위해서는 다음 동작을 바로바로 가져갈 수 있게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해서 기본기가 안 좋더라도 계속해서 다음 동작을 미리미리 생각하니까 어느 정도 팀한테 민폐는 안 주는 느낌으로 제가 되더라고요.
아, 네. 음, 아, <laughs> 음,
그래서 최대한 그 머리를 쓰게끔 공부를 하면 되는데, 그 공부는 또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선수들한테 질문을 하거나, 저는 이제 왼쪽 풀백이기 때문에 경기를 엄청 많이 봤어요.
음, 네. 네. 음,
경기를 엄청 많이 보는데 그 뭐 EPL이나 이런 경기도 많이 보고 뭐 하부리그 경기도 보고, 경기를 볼 때 그냥 와 재밌다 잘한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왼쪽 풀백, 저는 왼쪽 풀백이면 왼쪽 풀백 자리만 보는 거예요.
네. 음, 아니.
저 선수 어떻게 뛰는지 90분 내내 90분 내내 저 선수 뛰는 그 선수 뛰는 것만 보는 거예요.
아, 계속 그 사람만? 음,
중앙 미드필더다 그러면은 90분 내내 중앙 미드필더 뛰는 것만 보는 거예요.
그 미드필더만.
그래서 뭐 처음에는 한 팀의 미드필더만 보다가 나중에는 양쪽 팀 그 미드필더도 어떻게 뛰는지.
오, 괜찮네요. 네. 음, 음,
저는 처음에는 뭐 예를 들어서 레알 마드리드랑 바르셀로나 경기한다.
네.
처음에는 마르셀로가 어떻게 뛰는지만 보고, 나중에는 마르셀로랑 호르디 알바가 어떻게 뛰는지 보고, 오늘 뭐 오전에도 테스트 보고 하시고, 이제 예를 들어서 팀에 들어가서 훈련을 하게 되면은 그냥 훈련하고 끝나고 가는 게 아니라, 저는 스페인에서 훈련을 할 때 매일마다 훈련 끝나고 숙소에 들어오면은 일지를 썼어요.
음, <laughs> 음, 아, 네. 네. 음.
그래서 일지에 그날 훈련했던 거 다 쓰고, 내가 생각했을 때 그 훈련에서 내가 부족했던 점, 내가 잘했던 점, 이런 걸 써서 계속 피드백을 하면은 이거를 써놓고 그 다음날 훈련하기 전에 한번 보고 내가 부족했던 점 뭐 보고, 아, 내가 압박을 너무 제대로 못했다, 공을 패스를 받을 때 너무 벌벌 떨면서 집중을 못했다, 뭐 이런 거를 써놓으면은 이제 아, 이번 훈련에는 압박 오는 거를 겁내지 말고 제대로 막아보면서 해봐야겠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본인의 그 부족한 점을 계속해서 보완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그날 그날 훈련했던 것도 그 일지를 보면은 다 보이기 때문에 아, 이 훈련 이렇게 했었지.
음.
그러면은 그때 훈련했을 때 자기 모습도 계속 생각이 나서 이미지 트레이닝하고, 저도 이것도 다 그 선수들이 알려준 거여서 매일마다 그날 훈련했던 거, 그리고 훈련할 때 본인이 부족했던 점, 본인이 생각한 본인이 잘한 점, 본인이 보완해야 될 점, 그리고 경기를 하게 되면은 그냥 경기 뛰고 집에 가서 쉬는 게 아니라 경기 뛰고 집에 와서 쉴 때 그 경기 다시 생각하면서 자기가 잘했던 점, 부족했던 점, 보완할 점 이렇게 써서 써놓고도 그냥 두는 게 아니라 이제 틈날 때마다 한 번씩 펼쳐보고, 그러면은 아, 내가 이게 부족했구나, 이거를 내가 생각했을 때 잘했다고 생각했구나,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보완해 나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트레이닝. 네. 어. 음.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엘리트 출신들은 이 감정을 모를 거예요.
네. 네.
이거는 저는 이제 일반인이었기 때문에 그 일반인의 입장에서의 선수들이랑 뛸 때 그 감정이 너무 잘 느껴지거든요.
<laughs> 네네. 음.
지금 아마추어인데 선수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뭐 진짜로 축구를 하게 되면은 이 감정을 엄청 많이 느낄 거예요.
네.
뭐냐면은 경기를 하거나 훈련하기 전에 두려워요. 그 선수들하고 뛸 때, 아, 내가 이 선수들하고 같이 뛸 수 있을까?
어.
아, 내가 지금 기본기도 안 되는데 선수들한테 민폐만 끼칠 것 같고, 경기를 하는데 아, 나 때문에 골 먹히면 어떡하지?
어. 어.
엄청나게 걱정이 많이 생기거든요.
스트레스가 많네.
이제 엘리트 선수들도 이런 걱정을 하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아마추어 선수들이 엘리트 선수들이랑 같이 뛰면은 훨씬 심해요.
네네. 어. 그쵸. 그럴 수밖에 없지.
그래서 이거를 마인드 컨트롤 할 수 있었던 방법은 어떤 게 있었냐면은 선수들하고 같이 훈련을 하잖아요.
네.
그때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런 게 아니라, 아, 나는 자신감 가지고 이렇게 도전도 하고 있잖아. 도전도 안 하는 사람보다 훨씬 더 이게 대단한 거 아닌가?
음. <laughs> 그쵸, 그쵸.
마인드 컨트롤 하고 훈련할 때 나는 이렇게 선수들하고 같이 뛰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
아, 자기만의.
그럼 난 대단한 사람이야 하면서 계속 주입을 하는 거예요. 난 대단한 사람이다. 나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laughs> 겉으로 얘기해서는 안 되죠, 근데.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아, 선수들 앞에서 하면 안 되죠.
<laughs>
<laughs> 난 분명히 잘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계속 칭찬을 해줘야 돼요. 스스로 칭찬하지 않으면은 아무도 칭찬해줄 사람이 없거든요.
음.
그래서 계속 스스로 칭찬하고 자신감을 주입해야 돼요. 그리고 경기를 뛸 때도 아, 나 실수하면 어떡하지? 아, 나 때문에 골 먹히면 어떡하지? 이렇게 처음엔 저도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더 실수하게 되고 다음 동작도 생각을 못하게 되고 정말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네. 오히려. 어. <laughs>
그래서 들어갈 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저는 아, 나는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이렇게 하고, 지금 여러 명 뛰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나라는 거는, 예를 들어 전 왼쪽 풀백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왼쪽 풀백에서 뛰는 거는 내가 제일 왼쪽 풀백에서 잘하니까 내가 뛰는 거야.
음. 네.
다른 선수들은 왼쪽 풀백 나보다 못해.
음.
나만 왼쪽 풀백을 할 수 있으니까 난 여기서 뛰고 있어.
오. 괜찮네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자신감이 막 생기더라고요.
어.
그리고 경기 뛸 때만큼은 실수 같은 걸 아예 생각하지 말고, 실수를 하면은 그냥 아예 그거에 대해서 생각하지 말고 계속 다음 동작만 생각해야 돼요.
네. 다음 거. 음.
다음에 어떻게 할지. 정말 자신감이 정말 중요해요.
그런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맨날 제 친구들하고 축구할 때도 장난으로 말하는 게 축구는 자신감이다.
예. 어.
축구는 자신감이다.
<laughs> 음.
그래서 선수들이랑 뛸 때도 그런 생각을 계속 하면서 열심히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도움이 좀 됐나요?
아, 진짜 많이 됐죠. 예, 이제 그런 마음, 어떻게 이제 마음을 먹어야 되는지 길이 잡혔으니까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네.
정말.
네. 아, 앞으로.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도 꼭 해주시고, 그럼 안녕.
안녕.